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트럼프, 게이츠 사임 후 팸 본디를 법무장관으로 지명, 그리고 노화의 놀라운 이점을 극대화하는 방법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보도된 중요한 뉴스를 다뤄볼 텐데요. 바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법무장관으로 팸 본디를 지명했다는 소식입니다. 맷 게이츠의 사임 이후 이루어진 이 결정이 어떤 배경과 의미를 가지는지, 그리고 앞으로 미국 정치와 법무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알아보겠습니다. 도널드 트럼프는 맷 게이츠가 성적 부정행위 혐의로 법무장관 후보에서 물러난 지 몇 시간 만에 팸 본디를 새로운 법무장관으로 지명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트럼프는 자신의 소셜미디어 플랫폼인 트루스 소셜을 통해 본디가 미국을 다시 안전하게 만들기 위해 범죄와 싸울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트럼프는 본디를 똑똑하고 강인하며 미국 우선주의를 실현할 인물이라고 극찬했죠. 본디의 지명은 맷 게이츠의 사임 이후 빠르게 이루어졌습니다. 게이츠는 일부 공화당 상원 의원들마저 그의 인준에 반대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감지하고 자진 사임했는데요. 이는 트럼프에게도 큰 타격이었습니다. 법무장관직은 트럼프가 재선 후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로 삼고 있었던 자리였습니다. 팸 본디는 플로리다 주 법무장관으로 선출된 첫 여성입니다. 검사와 주 검사보로 일하며 경력을 쌓았고 트럼프와는 그의 첫 탄핵 당시 법률팀에서 함께 일하며 긴밀한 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트럼프의 재선 캠페인 동안에는 대리인으로 자주 등장하며 적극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트럼프는 팸 본디를 오랜 동맹으로 여기며 신뢰를 보내고 있습니다. 본디는 트럼프와 연관된 어메리카 퍼스트 팔러시 인스터투트에서 법률부서를 이끌며 트럼프의 정책을 옹호해왔습니다. 트럼프는 첫 임기 때 법무장관으로 임명한 제프 세션스와 윌리엄 바에 대해 불만을 자주 드러냈는데 본디는 이러한 전임자들과는 다른 방향으로 트럼프의 기대를 충족할 인물로 보입니다. 팸 본디가 법무장관으로 확정될 경우 그녀는 미국 역사상 두 번째 여성 법무장관이 됩니다. 트럼프는 본디와 함께 법무부를 재구성하며 자신의 정책 방향에 맞는 법 집행을 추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정치적 라이벌과의 갈등이나 주요 이슈에 있어 본디가 트럼프의 지침을 충실히 따를 것이라는 기대가 높습니다. 최근 트럼프는 법무부의 주요 직책에 자신과 가까운 법률 전문가들을 배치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전 맨해튼 연방 검사 토드 블랜치를 부법무장관으로 지명했고 항소 법원 에디 존 사우어를 법무부 수석 변호사로 발탁했습니다. 이러한 임명은 트럼프가 법무부를 자신에게 더 유리한 방향으로 운영하려는 의도를 보여줍니다. 트럼프의 팸 본디 지명은 그가 법무부를 자신의 정치적 목표를 실현하는 데 더 집중하려 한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본디의 지명은 앞으로의 정치와 법률적 환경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노화와 관련된 놀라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노화의 놀라운 이점을 극대화하는 방법이라는 주제인데요. 나이가 들수록 더 차분하고 감정적으로 안정된 삶을 살게 된다는 과학적 근거가 있다고 합니다. 특히 스탠포드 대학의 로라 카스텐슨 박사가 제시한 흥미로운 아이디어를 중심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이가 들수록 외로움, 우울증, 불안이 더해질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연구 결과는 반대였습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장수센터를 설립한 로라 카스텐슨 박사는 노화가 오히려 감정적인 안정을 가져온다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나이가 들수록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줄어들어 현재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된다는 점을 강조했죠. 이는 젊은 사람들이 만약에 더 몰두하는 반면 나이가 들수록 삶이 더 예측 가능해지고 안정적으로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더 긴 수명을 최적화하기 위한 변화 필요성. 연구에 따르면 이천오십 년까지 미국 내 백 세 이상 인구가 사 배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지금의 인생 설계는 이러한 긴 수명에 적합하지 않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로라 박사는 우리가 삶의 새로운 지도를 설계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어린 시절과 학업 기간을 더 길게 만들어 다양한 경험을 쌓도록 하고 은퇴 시기를 유연하게 조정하며 일하는 방식도 주 사 일 근무나 하루 육 시간 근무로 재설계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노화가 감정적으로 긍정적인 이유. 나이가 들수록 부정적인 기억보다는 긍정적인 기억을 더 많이 떠올리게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젊은 사람들에게 부정적이고 긍정적인 자극을 보여준 뒤 기억 테스트를 하면 부정적인 내용을 더 많이 기억하지만 노인은 그 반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신이 잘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명확히 알고 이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능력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사회적 관점에서의 변화. 사회는 더 긴 수명을 긍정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여러 규범을 바꿔야 합니다. 예를 들어 고령자들이 자신의 경험과 기술을 통해 사회에 기여할 기회를 제공해야 합니다. 동시에 젊은 세대는 고령자들에게 배울 점이 많다는 것을 인식하고 세대 간 협력을 통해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정신건강과 치료. 노년층은 정신건강 문제를 겪을 가능성이 있지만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오랜 고정관념과는 달리 노인들도 인지행동치료나 약물치료에 효과적으로 반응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노인들이 치료를 받을 기회조차 얻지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따라서 고령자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고 치료 접근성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긴 수명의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 로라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이 세기가 되면 사람들은 대부분의 삶 동안 기능적으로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것입니다. 이는 과학과 기술이 만들어준 선물이지만 사회적 규범이 이를 뒷받침하지 못하면 그 선물은 제대로 활용되지 못할 것입니다. 결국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이 변해야 한다는 것이 그녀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노화가 가져오는 긍정적인 변화와 이를 극대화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삶은 더 안정적이고 긍정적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위해선 우리의 사회와 개인적인 삶의 방식 모두 변화가 필요하겠죠. 노화는 단순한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더 긴 수명을 긍정적으로 바꾸는 방법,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고맙습니다.